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리니지2m 정식 유튜브 채널에서 리니지2m 지역별 사냥터 추천 1편, 글루디오 사냥터 정리부터 레벨과 스펙까지 총 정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우선.
여기서 뭐 하고 계십니까?
사냥 중인데요?
아니, 렙이 몇이신데 여기서 사냥을 하세요?
저 20이요.
아우, 이 녀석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 투어왕이 불쌍한 린린이에게 아덴 대륙의 사냥터 맛집을 알려줄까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시죠. 현재 아덴 대륙에서는 글루디오, 디온, 기란 지역을 여행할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글루디오 영지는 아덴월드 가장 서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크게 세 개 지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10에서 12레벨의 유저가 갈만한 쉬운 난이도의 해안가 지역이 존재하며 다음으로 그레시아와의 전쟁이 영향을 준 지역을 만나게 됩니다. 그레시아군이 버리고 간 야영지나 그들이 폐허로 만든 지역들이죠. 성공몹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이곳들은 14에서 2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중 버림받은 신전에서는 사냥을 통해 신탁 퀘스트가 담겨있는 신탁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신탁 퀘스트 레벨업은 물론 고급 등급의 장비 획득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초반 성장에 필수적이죠. 더불어 던전에서는 붉게 물든 성향치가 더 빨리 풀리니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억해두세요. 전쟁에 휘말린 피해자들로 가득한 비탄의 폐허와 절망의 폐허에서는 좀비들이 사납게 공격해오지만 방어구 강화 주문서를 획득할 수 있는 소중한 지역입니다. 튼튼한 성장을 위해 꼭 가볼만한 곳이죠. 천재 마법사 베레스와 상어탑 마법사의 전투로 생겨난 황무지 지역도 살펴볼까요? 강력한 마력에 의해 변형된 몬스터가 가득한 이곳은 25레벨부터 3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골렘과 같이 무기를 손상시키는 녀석들도 있지만 병 주고 약 준다는 말처럼 무기 강화 주문서를 얻을 수 있는 곳이며 카타나, 셀러맨더의 망토 같은 장비도 얻을 수 있으니 아주 매력적인 사냥터입니다. 아, 황무지를 얘기하는데 황무지의 지배자 개미를 빠뜨릴 뻔했군요. 여왕을 중심으로 황무지 가운데 만들어낸 거대한 개미굴은 위험하지만 경이로움을 자아냅니다. 이 지역의 가장 강한 녀석들이다 보니 28에서 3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보상도 달콤하죠. 무기, 방어구 강화 주문서와 구하기 힘든 희귀 등급의 스킬북이 용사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루디오 영지를 지나면 농업의 중심지 디온 영지를 만나게 됩니다. 이곳은 평화로워 보이지만 전쟁과 한파에 굶주린 농민들의 대규모 반란이 있었던 곳이죠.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군요. 디온 영지와 기란 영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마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면 모션 자체가
사냥 중인데요?
몇이신데 여기서 사냥을 하세요?
막 타격감이 엄청나게 있다 이렇진 않습니다.
저 20이요.
이 녀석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모션이 PC 원작의 그대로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저 투어왕이 불쌍한 린린이에게 아덴 대륙에
그리고 보시면 타격감 자체가 지금 정탄이 없이 사냥을 하고 있잖아요.
20이요. 그래서 사냥을 하세요? 20이요.
초반이라서.
이 녀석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타격감이 좀 안 느껴진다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저 투어왕이 불쌍한 린린님께 아덴 레벨의 사냥터 맛집을 알려 세 개 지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정탄 없이도 지금 사냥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몹을 사냥을 했을 때 몹마다 아데나가 떨어지고 있거든요.
먼저 10에서 12레벨의 유저가 갈만한 쉬운 난이도의 해안가 지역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수급이 잘 되지 않을까. 만약에 작업장이 들어오게 되면 그 많은 계정을 통해 가지고 아데나가 좀 풀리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그레시아와의 전쟁이 물든 지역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시아 왕이 버리고 간 야영지나 그들이 폐허로 만든 지역들 성공 몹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이곳들은 24에서 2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저렙 사냥터를 돌아도 100아덴 정도는 주거든요. 네, 사냥하실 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 중 버림받은 신전에서는 사냥을 통해 신탁 퀘스트가 담겨있는 신탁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데나 올라가는 것들. 그리고 어떤 분은 이제 숙제라고도 말씀을 하시지만 이렇게 임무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등급이 있는 거, 장비의 등급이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신탁 퀘스트 레벨업은 물론 고급 등급의 장비 획득에
그리고 재료템까지 거의 이제 리니지 M이랑 또 좀 흡사한 느낌이 좀 많이 나요.
고급 등급의 장비 획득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초반 성장에 필수적이죠.
그리고 희귀까지는 말을 안 하고 있죠.
더불어 전쟁에서는 붉게 물든 성향치가 더 빨리 풀리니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억해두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 잡을 때마다 아데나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전쟁에 휘말린 피해자들로 가득한 지탄의 폐허와 절망의 폐허에서는 놈들이 사납게 공격해오지만 방어구 강화 주문서를 획득할 수 있는 소중한 지역입니다.
150에서 한 120 정도? 근데 이제 높은 사냥터 가도 이 아데나가 좀 많이 변하진 않더라고요. 이렇다라는 말은 저렙 사냥터에서 캐릭터를 많이 돌리게 되면 아데나 수급을 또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튼튼한 성장을 위해 꼭 가볼 만한 곳이죠. 천재 마법사 페레스와 상어탑 마법사의 전투로 생겨난 황무지 지역도 살펴볼까요?
그리고 법사가 기본적으로 평타가 원거리라는 사실까지 볼 수 있고요.
강력한 마력에 의해 변형된 몬스터가 가득한 이곳은 25레벨부터 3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하기에 적합합니다.
약간 개미가 거미 같은 느낌이 듭니다.
골렘과 같이 무기를 손상시키는 녀석들도 있지만 정주고 약 준다는 말처럼 무기 강화 주문서를 얻을 수 있는 곳이며 카타나, 셀러맨더의 망토 같은 장비도 카타나, 셀러를
골렘이 상당히 좀 그래도 신경을 쓴 모습이 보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 드랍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선수 주울 수 있다라는 거 보시게 되면 조금 이런 거는 공을 들였다라는 게 좀 느껴지죠.
얻을 수 있는 곳이며 카타나, 셀러맨더의 망토 같은 장비도 얻을 수 있으니 아주 매력적인 사냥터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들어오게 할 수도 있었던 건데 혹시나 먹자가 되면 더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예전에 리니지 1을 했을 때는 초반에는 먹자라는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아, 황무지를 얘기하는데 황무지의 지배자 개미를 빠뜨릴 뻔했군요. 여왕을 중심으로 황무지 가운데 만들어낸 거대한 개미굴은 마치 경이로움을 자아냅니다.
내가 잡아도 상대가 먹을 수 있었어.
이 지역의 가장 강한 녀석들이다 보니 28에서 32레벨 정도는 되어야 사냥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보상도 달콤하죠.
막 그래픽이 전에도 보지 못한 건 아니지만 좀 깔끔하긴 해요.
무기, 방어구 강화 주문서와 구하기 힘든 희귀 등급의 스킬북 용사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PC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이렇게 글루디오 영지를 지나면 농업의 중심지 디온 영지를 만나게 됩니다.
야, 법사가 초반에 사냥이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곳은 평화로워 보이지만 전쟁과 한파에 굶주린 농민들의 대규모 반란이 있었던 곳이죠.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군요.
방금 저 그래픽 약간 구도는 좀 멋있는 것 같긴 해요.
디온 영지와 기란 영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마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춤을 추고 있는데 뭐 아스텔리아 느낌이 훅 나는, 그리고 이제 PC 게임의 느낌이 훅 납니다. 모바일 게임으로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었다는 거는 아무래도 퍼플의 힘이 좀 많이 컸을 것 같긴 하고요. 나와봐야 할 것 같지만 요렇게 인게임의 사냥 모습부터 이제 아데나 획득, 그리고 경험치 획득하는 모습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하루 남았나요? 하루 후에는 이제 이 게임이 뭐 흥게임이 될 것인가 망게임이 될 것인가 베일이 드러날 것 같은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